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화요일 맞나요? 즐겁습니까? 자, 오늘 좀 조정이 좀 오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이런 데서 흔들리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커다란 흐름을 여러분들이 딱 아시면 전혀 문제가 없다. 전혀 문제가 없다. 커다란 돈의 흐름이 꺾이지 않는 한은 우리는 계속해서 이 시장에서 우상향이라고 믿고 이제 가는 거예요. 그죠? 돈의 흐름이 꺾였다. 그때부터는 저도 안 합니다. 저도 이런 영상 안 찍고요. 무조건 하방 베팅 영상 찍겠죠. 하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적어도 아니다. 그러니까 일희일비 하지 마라. 만약에 조정이 오면 더 사라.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좋아요. 요즘 좋아요가 오늘 어제 많았나 모르겠는데 한번 볼까요? 좋아요 부족하면 오늘 종목이 안 나갑니다. 63개였고 어제가 63개였고 그저께가 73개. 뭔가 누군가는 안 눌렀다 소리다. 그죠? 그러면 일단은 종목은 오늘 적당히 안 가는 애들로 추천드려야 되겠네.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맨날 이제 달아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잘 요렇게 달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안 다신 분들 양심에 손을 얹고 한번 자신한테 물어보세요. 댓글 나 달았나 안 달았나. 그래서 댓글도 좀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 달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불장이라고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전혀 시장 빠진다 하더라도 문제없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지금 어떤 돈의 자금의 어떤 흐름들을 좀 보는 관점에서 이제 M2 자금들을 항상 제가 체크를 하거든요. 사실 요 지금 M2 Global Liquidity Index 해갖고 10-week lead에 대한 요 지표예요. 이 기술적 지표인데, 이거는 사실 이제 이 M2 글로벌 유동성 지수의 10주의 향후 전망, 그러니까 미래 전망, 그러니까 기존에 이렇게 흘러왔으니까 미래에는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것이다. 요거를 이제 나타내는 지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이제 M2 글로벌 이 유동성 지수 같은 경우는 5개 주요 경제국의 M2 통화량 데이터를 집계를 하거든요. 그럼 5개 나라가 뭐겠습니까? 일단은 누구? 차이나, 중국, 그리고 아메리카, 미국, 그리고 유럽, 유럽연합, 그리고 재팬, 그리고 영국, 영글랜드. 요렇게 해갖고 5개국을 5개 주요 경제국의 M2 통화량 데이터를 집계를 해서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좀 우상향을 그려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내년까지도 계속해서 M2 자금들은 계속해서 우상향을 나타내 줄 것이며 향후 위험 선호 심리가 계속해서 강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봤을 때 내년도에도 우리 코인 시장은 나쁘지 않을 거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큰 그림은 잡아두시고 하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이제 alt들이 이제 조정을 이제 받는 과정에서 비트가 살 또 움직이죠. 오늘 이제 alt 그 시총 차트랑 이더리움이 한 마이너스 한 3% 정도 급락이 나와주고 있는데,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사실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요 정도 조정은 뭐 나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요렇게 조정 나오고 다시 요 탄력 삼아 갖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주식이건 뭐 코인이건 파동입니다. 파동. 결국에는 이 파동을 타고 이제 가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저항받을 때 되긴 됐죠. 항상 이게 4,000달러에서는 좀 저항을 좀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쉬어가는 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다. 그 과정에서 이 비트가 살 좀 강보합권의 또 흐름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비트 흐름은 전혀 문제가 없고, 여기서 좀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치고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미넌스 차트로 봤을 때는 일단 어제 이제 60%대를 이탈을 했는데 여기서 현재 반등세를 주고 있습니다. 사실 조금 더 내려가야 되는데, 그래서 반등이 나올 때는 뭐 되기는 했지만, 아무튼 비트코인 도미넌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추가적인 뭐 하방도 물론 있지만 지금 반등의 어떤 타점도 되었다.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4시간 차트로 봤을 때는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3480부터 해서 3480불부터 여기가 어딘가 3200불까지는 우리가 조정을 열어두고 보시는 게 이제 좋습니다. 만약에 이런 타점이 오게 되면 뭐 이더리움이든 뭐 알트코인이건 이런 타점이 오면 한번 매수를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지금 만약에 alt를 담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이더리움발 알트코인들이 있으면 그렇게 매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죠. <laughs> 어렵지만 그래도 그렇게 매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alt 시총 차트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고점 찍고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데, 여기 강한 일목균형표 구름대 라인이 또 있거든요. 지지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요런 식으로 이제 추세를 타고 가다가 이런 식으로 추세를 이탈을 했을 때 일목균형표 구름대랑 가까워지는 성격이 있다고. 지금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때도 가까워졌다가 반등, 가까워졌다가 반등 이런 식으로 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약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은 약간 조정이 나와야 되는 게 이제 맞고, 이 최근 이 상승이 너무 가팔랐어요. 자, 그래서 뭐 상승에 따른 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릭 트럼프가 당신이 똑똑했다라고 하면 저가에 이더리움을 매수를 했을 것. 저는 뭐 똑똑한가요? <laughs> 우리는 똑똑한 거예요. 사실 이더리움을 매수를 해갖고 지금 50% 넘게 수익이니까. 그죠? 우리는 똑똑한 겁니다. 자, 그래서 요런 얘기 했었고. 그래서 지금 계속 이 여러분들 카페라든지 뭐 저희 이제 텔레그램에서 계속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히든코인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그래서 오늘 제가 그 타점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요거를 한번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여기서 이제 주봉상으로 21선 돌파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최근 들어갖고 슈팅이 좀 나왔는데 윗꼬리를 달았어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여기서 ABC 파동을 지금 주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매수를 이제 여기서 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텔레그램 안에서도 좀 설명을 드렸지만, 저희 찐팬방 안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타점을 이런 데서 잡으시면 안 돼요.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안착을 완전히 확인을 했다. 이것도 아니잖아요. 확인을 조금 지속적으로 하고 여기서 잡아야지. 여기서 불확실한 구간에서 여기서 매수하는 거는 조금 애매합니다. 한 번 더 이런 이제 ABC 파동을 확인을 하고 C 파동에서 들어가는 게 이제 맞다라는 소리입니다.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매수 타점을 잡는 거거든요. 사실 전체적인 큰 흐름을 봤을 때 어쨌든 얘는 이렇게 갈 건데 뭐 여기서 조금 더 싸게 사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맞는 얘기입니다. 맞는 얘기예요. 사실 조금 더 먹을 거라고 조금 더 싸게 사는 정도예요. 사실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어떤 멘탈적인 부분에 있어 갖고 맞잖아요. 조금 마이너스 한 10%, 뭐 20%, 30% 되면 막 흔들리잖아. 그래서 조금이라도 싸게 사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1위, 2비 안 하고 이번에 이제 히든코인 같은 경우는 저점이 굉장히 잘 잡았지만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확신이 없으니까 계속 못 잡는 겁니다. 그죠? 저는 그 확신을 가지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지금 이런 차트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죠. Cup and handle 패턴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갈 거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 다른 코인의 차트인데 이런 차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나중에 매도 타점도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윗꼬리 달게 되고 이런 식으로 폭탄 물량 던져버리면 대응이 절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 타점까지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히든코인의 어떤 매매 전략도 매매 전략이지만 제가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까지 제가 추가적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릴 테니까 그동안 이제 매수가만 받으신 분들은 자, 이번에 히든이라고 신청을 해주시면 매도가까지 잘 찍어 드릴 테니까 이번에 꼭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해 대박날 코인은 이 코인이고요. 이번에 이 한번 이 알트들의 상승이 나와줬을 때 이 친구의 끼를 한번 보셨을 겁니다. 자, 꼭 잡으시길 바라겠고, 자, 하단 전화번호 010-6492-071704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매수가, 매도가까지 전략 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뭐 스트라이크라는 친구가 오늘 상패 빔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거 어줍지 않게 잡았다가 여러분들 물리지 마세요. 엘프 같은 슈팅 나오는 애들은 뭐 잡지 말고요. 슈팅 안 나오는 애들 위주로 잡아야지 여러분들이 확률이 높아집니다. 물론 얻어 걸려갖고 이제 수익 보는 경우도 많지만, 솔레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살짝 살짝 상승이, 그래도 솔레이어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상승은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세력이 해먹고 갔긴 했지만 그래도 dead cat bounce가 나와줄 수는 있다. 골렘. 솔라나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갖고 요런 좀 넥라인을 좀 넘겨주는 상승을 이제 보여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주피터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갖고 고점을 좀 갱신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윗꼬리 단 코인들은 이 윗꼬리 잡아먹는 흐름 나중에 나와줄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고, 이제 하이브, 왁스도 좀 매력적이긴 하네요. 왁스도 싼 맛에. 그래서 지금은 약간 잡주들이 막 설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사실 XRP 같은 경우는 지금 조정을 주고 있지만 저는 견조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스텔라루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고 견조한 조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잘 가지고 가셔야 돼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뭐 요런 이제 그 솔라나라든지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뭐 XRP 잘 가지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하반기에 정말 이제 시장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아마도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는 ETF가 이제 줄줄이 이제 승인이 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엄청난 또 기관들의 자금들이 이제 들어와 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7월 중순이고 잠깐 8월 달에는 좀 전체적으로 좀 조정이 나와줄 수도 있겠지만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이거는 확실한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약간 주식시장이랑 좀 대비를 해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주식시장이 지금 최근에 나스닥도 그렇고 뭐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약간 조정기에 지금 접어들었다 보니까 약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전체적으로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뭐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계속해서 좀 들고 가셔도 좀 되지 않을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너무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비트코인 이 원화 차트도 최근에 고점을 갱신을 했어요. 참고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좀 잘 투자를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